안녕하세요. 고목사클라쓰의 고목사입니다. 오랜만에 좋은 책이 나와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짜잔! <laughs> 이 책입니다. 더 바이블 시리즈의 첫 번째 책, 더 바이블 전도서입니다. 책을 만져보겠습니다. 와, 감촉이 좋아요. 음, 감은사에서 나왔습니다. 부제는 성숙한 신앙을 위한 지혜. 아, 교수님 소개부터. 목차 있나요? 음, 목차가 잘 되어 있죠. 추천사도 굵직한 사람들이 추천을 했더라고요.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다시피 주로 핑크빛이 돕니다. 어, 저렴하지 않습니다. 고급스러운 핑크빛입니다. 그리고 독자에게 부담 주지 않게 여백이 있습니다. 이 여백은 우리를 부르는 것 같지 않습니까? 빨려드는 것 같아요. 중요한 부분, 자, 저 뒷부분, 아, 가볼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입니다. 저자가 직접 번역한 것을 여기서부터 소개해 두었습니다. 모아 놓았어요. 이 부분 보물과 같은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가지신 성경책과 비교해 보십시오. 큰 도움을 얻을 겁니다. 나중에는 이 부분만 읽어도 되겠습니다. 아, 딱 좋습니다. 아, <laughs> 여러분 가지고 싶으시죠? 이만 육천팔백 원이네요. 독특한 가격입니다. 평범하지 않습니다. 이만 육천팔백 원. 더 바이블 전도서. 비교 셈어학과 문헌학을 공부하신 아주 언어에 탁월한 이 저자께서 직접 전도서를 번역하여서 출판하셨어요. 전도서를 읽으시는 분들 중에서는 번역이 잘못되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전도서 초반에 이런 구절이 나오죠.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계속 헛되다라고 하니까 읽을 필요가 뭐 있나, 이거 읽어서 헛될 텐데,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가요? 이 책을 읽으면서 허무하거나 또는 비관주의에 빠지진 않으셨습니까? 하지만 이 단어는 헤벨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에서 온 것인데, 헤벨은 헛되다라고 번역도 할 수는 있겠지만 더 직접적인 것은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에 두 형제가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입니다. 가인은 오래 살았죠. 반면에 아벨은 잠시 살다가 형에게 맞아 죽었습니다. 그렇지만 잠시 있다가 죽은 이 아벨이 가치가 없는 건가요? 하나님은 이 아벨을 사랑하셨습니다. 그의 제물도 받으셨어요. 그만큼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존재 아벨의 이름이 바로 헤벨입니다. 가치가 있죠. 그렇게 생각하면 해석의 판도가 뒤집혀지는 것이죠. 자, 이런 것처럼 언어에 탁월하신 분께서 하나하나 제대로 번역하거나 또는 대안을 제시해 주십니다. 그것만으로도 이 책은 소장 가치를 가집니다. 저자는 지혜의 세 단계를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잠언, 욥기, 전도서. 잠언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이르는 일련의 기초적인 지식을 배우는 단계, 즉 규범적 지식을 배우는 단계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 아시죠? 그런 거에 비유할 수 있지 않을까요? 개미는 열심히 겨울을 대비해서 먹을 것을 축적합니다. 반면에 베짱이는 팅가팅가 놀죠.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추운 겨울 양식이 없는 그때에 개미는 열심히 일한 그 대가로 잘 먹고 잘 살고, 베짱이는 먹을 것이 없어서 허덕입니다. 이런 것처럼 열심히 일한 사람은 부유해지고 게을러 터진 사람은 가난해진다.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것이 바로 잠언의 규범적 지혜라는 것이죠. 하지만 세상이 이렇게만 돌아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욥기의 세상을 만나게 됩니다. 욥기는 잠언이 가르쳐줬던 그 지혜대로, 그 패턴대로 공부하고 순종하고 그대로 열심히 살았던 한 사람이 나오죠. 그가 바로 욥이라는 인물이에요. 하지만 그렇게 부유하게 됐던 바로 그 사람도 하루아침에 부를 다 날려버립니다. 몸에 병도 있게 되는 거죠. 잠언에서 말했던 인과응보의 그런 어떠한 지혜, 지식의 체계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을 두고 욥의 친구들이 너 이렇게 된 것은 이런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뿌린 대로 거둔다라고 말했을 때 나 그렇지 않았다 라고 항변하는 이야기, 욥기 이야기가 욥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반성적 지혜이죠. 전도서를 읽으면 그것을 넘어서는 더 큰 반성적 지혜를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잠언이 말하는 세상, 욥이 말하는 세상, 그것 모두가 다 하나님의 패턴이라는 거예요. 전도서의 세상은 조금 더 큽니다. 전도서는 욥이 말했던 그 예외들까지도 다 하나님의 패턴이다.
잠언은 인간이 마치 하나님의 패턴을 다 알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했지만 그것은 어느 정도까지이고, 실제로 하나님이 인간 세상에 주신 그 패턴은 인간의 지혜로 다 알 수 없고 다 알 수도 없는 그 방대한 패턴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시죠. 어릴 때부터 가난해, 찌질하게 가난해가지고 흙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합니다. 이제 먹고 살 때쯤 됐는데 갑자기 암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재산은 자기 자식에게 물려주고 한순간 죽었습니다. 그 자식은 어떻게 되죠? 아무 일도 안 했는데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는 이런 이상한 세상. 잠언은 열심히 일한 사람이 부자가 되고 그런 사람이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젊은 사람들보다, 어린 사람들보다 경험을 많이 한 사람, 노인, 이런 사람들이 지혜를 가집니다. 그 중에 최상의 포식자는 왕입니다. 이걸 전복시키는 이야기가 전도서에 나와요. 전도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충격적이죠? 가난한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없고 어린 사람은 지혜롭지 못하는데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 잠언 공식을 깨트려 버립니다. 나아가서 늙고 둔하여 경고를 받을 줄 모르는 왕이 나옵니다. 왕은 지혜롭고 총명하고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잠언이 소개하는 그런 인물인데 전도서는 완전히 전복시켜버리죠. 자, 이런 세상, 우리가 다 알 수도 없고 다 알 수도 없는 바로 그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우리는 언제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는 이 세상에 어떤 지혜로 대비하며 살아야 되는 것인가. 이것을 전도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서, 더 바이블 전도서 읽고 싶으시죠? 뭐 제가 뭐 이거 여러분 한 권 더 산다고 해서 남는 건 없습니다. 그냥 좋은 책이라서 소개합니다. 아, 좋은 책을 읽으면서 이 추운 겨울날 따뜻하게 한번 보내보시죠. 이 책, 더 바이블 전도서 강력히 추천합니다.